혹시 우리 학생들, 고등학생들은 알 것 같아요. 불휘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밀새 곧 좋고 여름 하나니. 어디 나오는 거죠? 네, 우리 세종대왕 때 우리 정인지 등이 지은 용비어천가 2장에 나오는 그러한 유명한 말이죠. 무슨 뜻인가요? 불휘, 뿌리가 깊은 남간 나무는 바람에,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바람에 아니 밀새, 바람이 불어도 꺾어지거나 그렇게 되지 아니하므로 곧 좋고 꽃이 좋고 여름 하나니 열매가 많이 맺나니, 그런 뜻이죠. 조선 왕조가 아주 뿌리가 깊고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바라는 그러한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믿음은 어떨까요? 우리의 신앙은 꽃이 아름답게 피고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고 있나요? 믿음의 꽃이 향기롭고 열매가 풍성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뿌리가 깊고 든든하게 박혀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성숙과 열매는 믿음의 뿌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우리가 점점 자라서 그리스도의 그 충만하심, 장성하심의 경지까지 자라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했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까지 이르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온전하심에까지 이르도록 그렇게 자란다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거룩한 열매를 풍성히 맺기 위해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아 내 삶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 자신의 믿음의 뿌리를 잘 살피고 믿음의 뿌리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2장 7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그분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 위에 여러분의 삶을 계획하십시오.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늘 감사하는 생활하십시오. 자, 그분 안에 믿음의 뿌리를 깊이 깊이 내려라. 그렇게 되어야 우리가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그 위에 우리의 삶을 계획해라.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 내 모든 길, 미래, 진로, 사업 모든 것, 깊이 뿌리 내린 그 믿음으로부터 세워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굳게 세워 우리의 삶을 계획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죠. 여러분은 믿음에 튼튼히 터를 잡아 굳건히 서 있어야 하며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통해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세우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튼튼히 터를 잡아 흔들림 없이 굳게 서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집을 지을 때 어떤 집을 지을지에 따라 기초가 달라집니다. 웅장하고 아름답고 높은 건물을 세우려면 그만큼 기초가 깊이 들어가야 하고 튼튼하게 다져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높은 경지에까지 달하도록 그렇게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 믿음의 뿌리를 깊이 깊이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제 속에 떠오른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연 우리는 성장을 열망하고 있는가입니다. 내가 성장하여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장을 열망하고 있는가? 그리스도를 닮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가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자랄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요 내 주님으로 우리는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에게는 구원하는 믿음이 이미 우리에게 있었어요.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또 하나의 믿음이 필요한데 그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구원의 믿음을 가진 성도는 성장의 믿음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자라야 합니다. 깊어져야 합니다. 넓어져야 합니다. 높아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자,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영광을 보면 믿으리라가 아닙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 말씀하셔요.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온 백부장에게 네 믿은 대로 될 것이다. 자, 열매보다 믿음이 먼저 옵니다. 결과보다 믿음이 앞에 옵니다. 믿음이 중요해요. 그 성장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으로부터 뿌리가 깊어지고 열매가 오게 되는 것이죠. 성장하게 되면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닮을 수 있다는 믿음, 내가 거룩하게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믿는 자에게 영광을 보여주며 믿음에 따라 역사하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주님이시지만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를 성장으로 부르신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기대하며 나아가지 않는다면 능력의 주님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이며 성장의 열망을 갖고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성숙을 믿고 열망할 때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라고 말씀하지요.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고 우리의 믿음을 완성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볼 때 아, 저 그리스도 내 주님을 닮아가지, 내가 주님을 닮아가고 싶다, 주님을 따라가지 하는 것이 우리에게 생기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믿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셔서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위대한 믿음의 선조들은 모두 성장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성경에 보면 처음부터 온전하고 처음부터 믿음이 깊고 처음부터 훌륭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다 성장의 과정이 있었고 중요한 것은 그렇게 자라기를 열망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조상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 광야를 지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갈 것을 바라보면서 그가 성장하여 온유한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꿈이 있었지만 처음부터 그 꿈을 이룰 만한 사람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 과정을 통하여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여 그 꿈을 이룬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 역시 푯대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달려가기를 멈추지 않아서 훌륭한 사도가 된 것이죠. 믿음의 뿌리를 튼튼하게 내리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영적 성장을 믿고 열망해야 한다. 이것으로부터 우리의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 아, 하나님은 나에게 성장을 기대하시는구나, 말씀은 나에게 성장을 명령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성장을 열망할 때 우리 안에서는 바로 성장의 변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뿌리가 내릴 때 우리에게 아주 아주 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의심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무력하게 만드는 그 적이 의심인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의심은 믿음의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 못하도록 딱 막는 그런 장애물입니다. 제가 2주 전에 우리 교역자들과 양평에 있는 그 수양관에 다녀왔습니다. 가서 할 중요한 일이 있었어요. 그 중요한 일은 고구마를 캐는 거였어요. 고구마 캐러 갔었어요. 해마다 우리 남선교에서 가셨는데 올해는 우리가 가겠다고 해서 가서 고구마를 캐는데, 어떤 고구마는 정말 진짜 고구마 아주 실하게 그렇게 예쁘고 잘생긴 고구마가 있는가 하면 어떤 고구마는 그냥 가늘고 이게 똑바르지도 않아요. 꾸불꾸불 꾸불꾸불 그래요. 근데 제가 캐면서 야, 이 고구마는 이렇게 굵고 좋은데 여기는 왜 이럴까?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캐면서 보니까 딱 이유를 알았어요. 그 밭이 공유지예요. 그래서 원래 밭이었던 곳이 아닌데 그 공유지를 갈아서 밭이 되었는데 그 안에 돌들이 많아요. 그래서 삽질을 이렇게 하다 보면 돌이 그냥 거의 나오는데, 이 뿌리가 내리다가 돌을 만나니까 가지 못하고 이렇게 옆으로 뻗어가는 거죠. 이렇게 가다가 또 자갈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가고, 그래가지고 이 고구마가 모양도 시원치 않고 굵지도 않고 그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의심은 고구마 밭의 돌멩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고 든든하게 박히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지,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자꾸 의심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 우리는 쉽게 의심에 빠집니다. 사실 의심하는 것 자체는 자연스러운 우리의 반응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의심에 빠지게 되면 그 의심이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내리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거예요. 뿌리가 약해집니다. 우리는 의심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야고보서에 말씀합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하십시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 출렁이는 바다 물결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의심하면 아무것도 받지 못합니다. 뿌리가 내리지 못하기 때문이죠.
의심에 막혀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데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의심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나이가 많고 적고 상관이 없어요. 남자 여자 상관이 없어요. 직분에도 상관이 없어요. 신앙생활, 연조 상관없어요. 누구에게나 의심은 찾아옵니다. 또한 의심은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꼭 의심은 아니라 하더라도 가장 대표적인 것이 두려움, 불안함, 원망, 절망, 의심, 다양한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옵니다. 의심을 물리치기 가장 좋은 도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을 듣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신뢰하는 것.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자, 믿음은 들음에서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죠. 의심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말씀을 붙잡는 것이에요. 말씀을 잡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뢰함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의심을 물리치며 믿음의 뿌리를 굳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워줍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하죠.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우리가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그 말씀의 소망에서 우리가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굳게 잡으라는 것이죠. 복음을 굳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의심하지 않겠다고 하는 계속적인 굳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의심이 들 때 있죠. 아, 이 사람 정말 이럴 수가 있어? 그런데 그때 내가 믿어야지 라고 마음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 그 사람이 그럴 리가 없어. 뭔가 잘못된 거일까? 또 그렇게 했다면 그럴 만한 상황이 있었겠지. 내 스스로가 의심하지 않기로 작정하는 굉장히 중요해요. 믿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4장에 보면 아브라함에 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끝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 아브라함의 특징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의심하지 않기로 한 것이에요. 더욱 굳게 믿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는 의심하지 않고 확신으로 넘어갔어요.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믿음의 삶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의심할 만한 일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도 때로는 그 의심에 넘어가 잘못 선택하고 결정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금 돌아왔어요. 그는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허망해 보였던 적도 있었죠. 그러나 그는 다시 돌아왔어요. 그 언약의 말씀을 잡았고 그리고 계속되는 의심을 물리쳤던 것입니다. 끝까지 말씀을 신뢰한 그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기쁨과 영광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의심과의 싸움입니다. 의심은 믿음을 갉아먹는 해충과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을 조금씩 조금씩 먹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의심하지 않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다고 하셨어요. 의심을 몰아내고 믿음에 굳게 서는 것, 그렇게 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믿음의 뿌리가 견고하게 내리게 되는 것이죠. 의심이 드는 일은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그러나 의심에 빠지는 것은 나의 선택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매일 말씀 묵상을 하시면서 또 제가 유튜브로 올리는 걸 들으시면서 이렇게 가끔 기회가 되면 아, 목사님 저기 저 매일 듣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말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요. 바로 의심을 물리치는 길입니다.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내게 다가오는 의심, 내게 다가오는 불안, 내게 다가오는 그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지 않았던가요? 그 힘을 얻지 않았던가요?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삶, 감정과 상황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사는 삶, 의심이 올 때 말씀으로 물리치는 삶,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삶의 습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한 어떻게 응답하느냐에 따라 결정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상황, 특별히 고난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 오히려 믿음이 깊어지고 견고해졌습니다.
고난을 통해 믿음이 깊어지고 견고해졌다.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이 낙심과 아픔과 절망만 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고 든든히 서게 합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고난을 받는 것을 즐겁게 여긴다고 오늘 말씀에 고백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의 상태와 크기를 드러냅니다. 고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곧 우리의 믿음의 깊이를 드러냅니다. 고난이 닥쳐도 우리가 어떻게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믿음을 잘 드러내죠. 그만큼 우리의 믿음은 더 깊어집니다. 그만큼 더 성숙하게 됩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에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에, 야고보 사도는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시험 만나는 것, 역경을 만나는 것, 고난을 만나는 것을 분명히 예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 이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상황 속에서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여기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다. 그 믿음의 시련 연단 속에서 우리가 인내함으로 그 시간을 보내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면 조금 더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경지까지 이르는 우리의 신앙의 삶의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고난의 시련에도 온전한 인내력을 발휘함으로 믿음이 깊어지고 성숙해진다. 인내는 뿌리 깊은 믿음의 중요한 표지가 됩니다. 진실한 믿음의 사람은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하고 인내함으로 그 믿음은 더욱 신실해집니다. 고난 속에서 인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혜의 문을 열어가는 열쇠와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리는 것, 바로 고난을 통해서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든든히 서가는 것, 고난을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것, 바로 고난을 통해서입니다. 고난 속에 인내의 문을 통과할 때 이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서 우리는 준비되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강한 용사는 많은 전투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훌륭한 항해사는 온갖 폭풍우와 악천후를 통해서 태어납니다. 뛰어난 조종사는 비행 시간과 경력이 말해줍니다. 성경에 나타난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은 예외 없이 고난을 통과했고 고난을 통하여 변화되고 성장하였으며 고난을 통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보았던 것이죠. 고난이 우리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쁜 것만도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다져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과 역경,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의 기회로 삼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씀을 굳게 잡기를 바랍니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깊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거룩한 믿음의 열매를 보게 하실 것입니다. 이 위기와 고난이 빚어내는 성숙한 믿음의 그 향기가 우리를 통해서 이제 뻗어갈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잘 이겨낸다는 것은 코로나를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뿌리가 깊어지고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뿜어낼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 성숙하고 열매를 맺는다면 우리는 그렇게 코로나를 이겨낸 것입니다. 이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삼고 은혜의 기회로 삼고 하나님의 능력의 기회로 삼아 우리 모두 역경을 통해 승리했다고, 이 역경을 통해 나의 믿음이 더 깊어졌다고, 이 역경을 통해 내 믿음의 뿌리가 더 깊이 든든히 세워졌다고, 그래서 내 일생 주님을 닮아가며 놀라운 믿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